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하나 배워볼 겁니다. 문법을 어, 문법을 배우는데, 자, 이 코, 동사가 call이 나오고 what이 사용될 때가 있고 단계 국면의 as가 사용돼 있을 때가 있는데 이거를 구분해 보자는 겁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Perhaps the pastor, 목사, 시, 목사, 뭐 신부, 목사는 spend more time, 더 많은 시간을 with underground communist, 지하 공산주의자와 than he cared, he cared to admit, 그가 인정할 것, 인정하는 것, 인정하고 싶은 것보다 더 많이 시간을 보낸 것 같았다. 예, 알란은 생각을 그렇게 했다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이어서 그가 계속 말했으니까 다음처럼 Ever since the end of the Second World War, 이 차 대전이 끝난 이래로 내내 The American C I A, 미국 C I A has been here, 여기 왔었다. Has been built up, 세웠죠. The Shah, 어, 샤는 이란의 음, 왕을 말하는 거죠. Shah's Secret Police, 샤의 왕의 그 비밀 에, 경찰을 세웠다 이런 거죠. C I A, 알란이 말한 거죠. 씨아이에이라고요. Yes, that's, that's. 그 다음에 they are called. 주어, 주어, 주어. 그, 그것, C I A 사람들을 they로 받은 거예요. They are called 보인, A, 수동태로 만들면 they call them 뭐뭐죠. They, they, 아니죠. People call them, 에, call them 뭐뭐 이렇게 된 거죠. 수동태로 하면 they are called 뭐뭐가 보어가 없는 거죠. 여기 보어가 없어요. 근데 여기 와 that의 보어도 없어요. 양쪽 보어를 채, 보어 자리를 채워줘야 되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것은 what밖에 없어요. As를 쓰면 안 됩니다. 요럴 때는 선행사가 없을 때, 앞에 없을 때는 what을 쓰는 거예요. They are, they were, 어, the O S S, 전에는 오에스에스였는데, it's the same dirty business, 지저분한 일이지. They are the ones, 음, 그들은 사람, 그들은 taught Iranian police, 이란 경찰에게 all the tricks and tortures, 음, 모든 어, 에, 모든 솜, 기술들과 고문을 가리켰던 사람들이다 이런 거죠. What can he be like? 아, 여러분이 이렇게 쓰이는 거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he로 먼저 자식은 어떤 모습일까? 어떻게 생겼을까? 자식은 어떤 모습일까? 이렇게 끄집어내는 거예요. 뒤에다가 길이가 긴 거를 뒤로 옮겨 놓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음, right dislocation R D라고 얘기해요. Right 오른쪽으로 좌향 우향 분리라고 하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쓰는 표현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아, 어떻게 생겼을까? 아, who, who allows the 씨아이에이가 the world 이런 식으로 전 세계를 파괴하도록 허용한 그놈 말이야. 이렇게 된 거죠. You mean the American president? 미국 대통령 말이요? Harry S. Truman will burn in hell. 지옥에서 타버릴 거예요. Believe you me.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Believe you me. 너 you believe me 이렇게 써야 될 건데 이렇게 중간에 쓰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라고 퍼거슨이 말한 거죠. 퍼거슨 신부가 말을 한 거죠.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알렌이 물은 말한 거죠. 예, 알렌은 전에 이, 이 백세 노인이죠. 백세 노인인데 트루먼하고 술자석에서 아, 뭐 만난 적이 있었던 사람이죠. 좀 친해지기도 했었죠. 음, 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더 내려가 봐야 되겠죠. 자, 내려가 보면은 에, 자, 길이가 길어서 어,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요. 에, 그윈 에반스 said, 그윈 에반스가 말한 거죠. Don't be insolent, Billy boy. 빌리 녀석아. 에, 건방지게 굴지 마라. You will only make it worse for. 너에게 더 불리하게 에, 악화되게만 만들 뿐이야. Billy was not going to let Evans, 에반스가 pretend 척하는 거죠. 자비로운 척하는 양을 두고 볼 생각이 없었다. He said, 그런 말한 거죠. And my advice to you. 당신에 대한 내 충고는 to leave now. 지금 떠나고 have nothing more. Any, not anything more인 거죠. 결국은 to do with this kangaroo court는 즉심 재판이죠. 즉심 재판과 to 관련된 어떤 것도 갖지 마라. 그런 거죠. 어, 관여하지 마라. When the news get out, 뉴스가 나가게 되면 believe you me, 요 B하고 C하고 같은 거죠. 음. This gonna be on the front page. 에, 데일리 미러지의 에, 전면에 나오게 될 거야. You will find that 알게 될 거야. You are the one. 에, 수치스러운 사람은 에, 네가 수치스러운 사람일 거다. 내가 아니고. He looked at Murray, Murray, 머리를 쳐다보면서 말한 거죠. Every man who have anything to do with this farce, 이 소극, 이 엉, 엉터리짓과 관련돼 있는 조금이라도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사람은 is gonna be 에, this 망신을 당하게 될 거다 그런 거죠. 음, 별거 없네요. 어. 음, 에반스는 어, looked troubled, 에, 당혹스러워하는 것 같았다. Clearly he had not thought there might be. 아, 이렇게 소문나는 거, 이렇게 피알, 어, 소문나는 거, 이런 거는 생각도 못한 거죠. Enough. 그만해. 아, enough, enough of that. 그만해.
라고 피치는 큰 소리로 화가 나서 말한 거죠. Good. 잘 됐다고 빌리는 생각한 거죠. I've got his goat already. 나는 이미 그의 염소를 가져서 그냥 아, 나는 그를 화나게 했다는 뜻이에요. 음, 이거 경마에서 쓰이던 용어인데 화나게 하다예요. 아, 피치 went on. 피치는 계속 말한 거죠. Let's have the evidence. 증거 갖고 옵시다 우리. Please, Captain Murray. 머레이 함장 이렇게 된 거죠. 음. 세 번째로 넘어갈까요? The fact is 컴마 찍은 거죠. 원래는 the fact is that절인데 that 지우고 컴마로 삽입시킵니다. Mister Stevens, your father is entrusted 맞은 거죠. 훨씬 더 많을. A man of his age, 그의 나이의 사람이 다룰 수 있는 것보다 많은 일을 받았어. 미스, 미스 캔튼, 캔튼 양, you clearly have little idea of what you are saying. 뭔 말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지, 뭔 말을 하는 건지 모르고 있구만. Whatever your father was once. 한때 아버지께서 어떤 분이셨던지 간에, 미스터 스티븐스. 아, his powers are now greatly diminished. 아버지는 그 지금 힘이 많이 쇠하셨어요. This is uh, these trivial errors죠. 이 tri, 어, trivial, trivial errors, 이 사소한 잘못들. What you call them 이렇게 돼 있죠. 요거 지금 선행사가 있어요. 그리고 네가 뭐뭐 그 니, 당신이 그들을 뭐뭐라고 부르는데 에, 사수 그것들을 부를 때의 이거는 뭐뭐 뭐뭐 목적어 목적 보어는 모르지만 선행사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뭐를 쓴다? 선행사가 있을 때는 as를 쓰는 거예요. 네가 당신이 부를 때의 그 사소한 이 사소한 과오들이 동사 여기 있어요. 정말로 의미하는 여기에 목적어 없죠. signify의 목적어 없는 거예요. 그리고 is의 보어도 없죠. 따라서 여기는 what을 써야 되는 거예요. What. 한꺼번에 what과 as가 같이 나오고 있죠. 어. 가지오 이시구로의 글은 아주 이렇게 깔, 복잡합니다. If do not heed them, 신경 쓰지 않으신다면 it will 머지않아 your father commits 큰 error, an error of major proportion, 큰 에러를 할 겁니다. 이렇게 된 거죠. 음. 자, 글이 참 길었는데 설명을 좀 빼먹은 부분도 있습니다. 내려가 보기로 하죠. 음. 자, 나름 해석이 다 돼 있고요. 이 배경 지식을 하나 좀 적어놨습니다. 이천십칠 년 노벨 문학상 수상인 가즈오 이시구로의 동명소설을, 아유, 노벨 문학상 수상자니까 가즈오 이시구로 일본 사람 같은데요. 아, 뭐 다섯 살인가 일곱 살인가 예, 영국으로 건너가서 영국에서 살아나온 일본, 일본인이지만 영국 사람이나 다름이 없어요. 제임스 아이버리 감독이 영화화했고, 앤서니 홉킨스, 음, 저도 좋아하는 배우긴 한데 집사인 제임스 스티븐스로 열연하고 켄턴 양으로 에마 톰슨이 출연해요. 영화를 제가 못 봤습니다.
에, 원작명인 The Remains of the Day가 남아있는 나날로 해석을 한 건 좀 맞지는 않은데 제목이라는 게 이렇게 딱 해석에 맞는 것. 그날의 남어, 남아 여운들이죠. 그날의 여운들. 아, 그날의 여운. 이게 더 좋은데. 에, 그 시절, 그 시절의 여운들. 아유, 그날의 여운. 이게 좋은데 남아있는 나라로 옮긴 게 번역자가 몰라서 그런 건 아니고 고심이 보이기는 하죠. Care to, 뭐뭐 하고 싶다. 샤, 샤 이렇게 되는 건죠. 이란 국왕. 오에스에스는 Office of Strategic Service, 전략사무국, 씨아이에이의 전신이에요. 음. 아까 can be right 했죠? Right dislocation, 우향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우향전이 잘 모르시겠으면 검색을 해보세요. 우향전이로 검색하든 right dislocation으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검색하라는 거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요, 여기, 여기, 여기 검색 표시 있죠? 맨 아래. 음, 기억나시나요? 여기 검색표 있죠? 여기 검색. 여기다가 검색을 하라는 거예요. 여기 검색을 하시면 다 나옵니다. 제가 또 뭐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야죠. 여기 딱 넣게 되면 나오게 됩니다. 검색을 하시면. 음. 검색을 하면 나와요. 나옵니다. 아이고, 어. 우향전이 kangaroo court. 그 다음에 ye 이렇게 보는데 thou, thou가 있어요. Thou의 복수형 이인칭 주격에 써서 ye를 쓰기도 하는데 한마디로 ye는 you의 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Ye are the salt of the earth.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런 거죠. 땅의 소금이다. 세상의 소금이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구어에서는 아, how do you do, how do you do, how do you do. 어. 여러분 뭐 이런 표현 요즘이야 쓰겠어요. 옛날 표현인 거죠. How you doing? How you doing? 요즘은 이런 표현 쓰겠죠. How you doing? 미국식이라면. 자, 이인칭 복, 이 단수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이인칭 복수에도 쓰죠. you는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되니까 ye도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되는 거예요. 아, 고 변명, 예, look, ye, look, ye 이렇게 뒤에 쓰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주 보는 thou 있죠. Thou, 도우가 아니고 thou예요. Thou, thou. 요거는 이인칭 단수형인 거예요. 항상 단수형, 단수형. 어? Thou snail, 그대 달팽이여. Thou shall not commit adultery, 간음하지 말지어라. 뭐 이런 거죠. Get one's coat, 그를 화나게 하던데 경주마는 안심담요격이에요. 어? 응? 안심담요격을 맨날 갖고 다니는 거죠. 어? 이 염소와 그 맨날 같이 두면은 어? 이 말이 좀 안정감을 갖는데 그 염소를 가져가면 말이 불안해지고 그렇게 돼갖고 어? 어, 경마에서 이 요 말이 흥분해서 말을 제대로 못 달리게 하는 거죠. 자, 영어에서 as를 다 알게 되면 반은 해결한 걸로 봐요. 문법 어려운 건 반. call과 what이 사용된 것과 call과 관련된 단계 또는 국면의 as를 추가로 올려본 거예요. 선행사가 없을 때 what 써야 돼요. 이수의 보어죠 signify의 목적어를 채기 위해서 what이 필요한 거예요. 뒤에 them이 없다면 what do you call? 어, what, 어, what you call? 에, 니- 당신이 이 사소한 것들이라고 부르는 것 또는 what is called these trivials, 이렇게 이러한 사소, 사소한 잘못이라고 불리는 것들, 어? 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른바 사소한 잘못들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선행사로 나오게 되면 무조건 as를 써야 되는 거예요. 와, 선행사가 있을 때 what은 못 쓴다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Believe you me 이렇게 쓰는데 you believe me 쓰는 거예요. King James Bible에서는 이렇게 be ye, be ye not proud, 자만하지 말지어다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follow thou, 그대 나를 따를지어다 이런 거죠. 그리고 초서도 trust thou me well, 그대 나를 충실히 믿을지니 이렇게 되는 거죠. 초서뿐만 아니라 스펜서도 call ye me, 나를 the salvage knight, 구원의 기사로 부를지어다. 이렇게 옛글 표현에서는 ye나 thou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지만 아, 십팔 세기 글에서는 believe ye me나 believe thou me 같은 표현은 안 사용이 되는 거예요. 십팔 세기에는. 근데 아일랜드 방언이면 지금도 남아 있어요. 어? Put you, put it away 그냥 쓰면 되잖아요. 근데 너 집어넣는 거죠. Hand you me, 너 나에게 꾸러미 넘겨 이렇게죠. 아일랜드에서는 이처럼 타동사 목적어 사이 you를 사용하는 게 많아요. Believe you me, 이것도 그런 표현 중에 하나고 아일랜드 사람이 미국에 많이 건너가잖아요. 아일랜드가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여기 미국 이민하면서 부활되어 쓰이고 있는 거예요. Harry as Truman will burn in believe you me. 이 퍼거슨이 한 말이니까 퍼거슨 신부도 아일랜드계 신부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예, 좀 뭐 어려운 거를 좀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립니다.